안녕하십니까? 항상 수익을 찾아드리는 수익탐정 셜록입니다. 오늘 분석할 코인은 에이다입니다. 본론부터 들어가시죠. 에이다 한 시간 봉을 보시면은 지난 오월 팔일 밤 열한 시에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무슨 일일까 싶어서 봤더니 에이다와 관련 있는 뉴스는 오월 팔일 날 이게 나왔네요. 한마디로 경영진 교체죠. 경영진 교체. 씨티오가 바뀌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는 정확히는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최근까지 있었던 부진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재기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강하게 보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회사가 부진할 때는 경영진을 교체하면서 재기를 노리곤 하죠. 똑같습니다. 에이다 다시 한번 상승을 꿈꾸는 모습이고요. 불과 일주일 전에는 두바이에 진출하면서 에이다가 점점 중동시장에 오일머니를 흡수하면서 성장하고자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직까지 코인 시장에 중동 오일머니가 크게 들어오진 않았죠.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미국, 중국 이 정도 사이에서 크게 나누고 있는데 진짜 큰 돈은 중동에 있죠. 에이다가 한 발 앞서서 다가가는 모습이고요. 자, 오월 육일 기사를 보시면 에이다 설립자가 비트코인 캐시와 연동 의사를 묻는 여론조사를 하였습니다. 이런 여론조사는 그냥 심심해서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무조건 가능성이 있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하는 게 이런 여론조사죠. 이미 어느 정도는 이야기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의 뉴스들을 보시면은 느낌이 어떻습니까? 에이다가 그간의 부진을 뒤엎고 쇄신, 환골탈태 이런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저는 뉴스의 내용을 떠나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월 팔일 날 경영진을 교체하는 뉴스가 나오자마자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고요. 그 뒤로도 차트가 우상향으로 바뀌는 느낌이죠. 일봉을 보시면 이 위치가 한번 크게 들어올린 위치이기도 하면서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중요한 위치긴 합니다. 추세 반전의 자리이기도 하고요. 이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 주봉으로도 보시면 지금 이 위치 이평선들이 맞닿으면서 갈림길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 갈림길에서 뉴스들, 호재들, 경영진 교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방향성 아래로 갈까요? 위로 갈까요? 구독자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파란색 이평선을 지지선으로 삼으면서 우상향으로 바뀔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황금 맥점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렇다고 풀매수하면 될까요? 좋은 자리라면서요? 절대 안 되죠. 지금 자리에서 오 퍼센트씩 담으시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집해 가시면 됩니다. 조급하게 풀매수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절대. 지금 장이 빠르게 오르는 장도 아니고 저는 이 말씀을 드리기 정말 무섭지만 비트코인 기준으로 여기까지 내려가야지 나중에 비트코인이 이억, 삼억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았죠. 그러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결국 여기까지 내려갈 것 같은데 조급하게 매수하고 들어가지 말자. 이게 오늘의 마지막 교훈입니다. 에이다도 중요하지만 항상 시장을 바라볼 때 객관적이고 희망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해야겠죠. 따라서 지금은 분할로 모아가는 시기이고 단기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은 틈틈이 단기 트레이딩으로 하루에 삼 퍼센트 수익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단기 수익을 목표로 매일매일 사 퍼센트씩은 수익을 만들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육 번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